아, 마이크 안 해. 아, 이거 그거 아니야. LW 듀오.
와, <laughs> 어우 재밌겠다.
재밌겠는걸?
탁, 오케이.
그럼요.
오케이.
탁탁탁탁탁.
어허.
가.
아,
가 솔저 겐지다.
정병 오백 뺄 거야. 아, 망했어 우리 우리 망했어.
솔저 들어왔어. 솔저 들어왔어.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아, 루시 한 대만, 루시 한 대만.
솔저 삼 층 먹으러 가요. 지금 솔저 삼 층 먹으러 갔어.
뭔가 땡겼어.
자리야.
얘 솔저 삼 층에 어
자리야 오른쪽.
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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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
여기 있네.
자리야 짤.
나이스 컷.
루슈도 짤.
겐지 거점.
이거 이거 왼쪽 와줘요.
겐지 거점. 십달피.
겐지도 짤.
이거 라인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라인 나왔어요.
아나 짤.
야, 솔저 야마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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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솔저 아직 삼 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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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튀었어 튀었어.
<laughs>
야 야마카시 튀었어 진짜.
피백 피백. 빠졌어 빠졌어.
어디 갔어?
제 건물 다 어스신이야.
자리야 셀프 빠졌어요.
얍. 아이, 쟤 다 먹어. 마치 내가 손컨님의 아까
<laughs> 형 왜 그래?
왼쪽 다 들어왔어.
왼, 왼쪽 올라간다.
왼쪽 들어왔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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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겐지마 여기 혼자 있다. 어, 잠깐만.
와 아쉽다.
방벽이 위험하네. 이거 삼 층으로 이동했는데 네, 다 조심해요, 아나님.
어
자리 이동하세요.
겐지만 오른쪽 뒤 이 층.
하겠다. 하비. 겐지 짤 나이스.
컷.
위에 위에 솔저.
솔저 개피.
왼쪽에 쏠다.
네, 구슬 드렸어. 구슬 드렸어 EFFECT님.
솔저 힐 밴.
오케이, 솔저쯤이야. 내가 딱딱 빵빵.
이 층에 이 층에
그냥 뒤로
디바 부조화.
옥상 옥상.
디바 부조화.
뒤에서 백업오는 겐지랑 계속 자르면서 버티죠.
어
와, 이게 안다?
솔, 솔저 부조화 먹여놨어. 솔저 루시우 저쪽 다 뒤에
삼 층에 더 있어 삼 층에.
겐지 온다.
있어요.
겐지 헤드한대 반피.
아, 뭐야, 뭐야.
어?
깨네 빠졌어.
아, 나선 이렇게 날아오는 걸 못
뭐야 이거?
안돼 프랑크님 내려가지 말지.
봤다.
사강 켰는데.
상대 둘 땄어.
아, 이거 놔.
안 된다 이거. 뺍시다.
아이고.
내가 메이를 할까?
아, 나쁘지 않다.
저 야타 빼고 메이 되긴 하거든요.
아니 아니 그냥 내가 메이, 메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리야 공, 개.
아니면 팩트님이 맥크리 하셔도 돼요.
상대 자리야 궁 있어요. 조심.
네, 상대 용검도 있을 거야. 용검 안 썼지.
자, 우리 그냥 라인하르트 궁 있으니까.
상대 자리야랑 용검 있어.
저풍 그냥 라인 드릴게요.
땡.
네. 요번 턴에 들어오겠다.
막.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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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겐지 오른쪽 뒤.
아나, 아나, 칠사 빠졌고. 겐지 질풍차. 디바 개피.
이리 오시오, 이리
저게 끌려?
나이스.
오시오.
진짜 판정 개미쳤다.
어, 나 방금 판정 에바였어 또.
와!
오, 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에버모전에 있을게요.
에버몰전.
뭐뭐전.
오케이.
소조 왼쪽, 소조 왼쪽.
메이궁 있어요.
헐 곧 또 나와요.
네.
자리야 셀프 빠졌어요.
땡겼어.
와, 역시, 역시 톤컷.
와우.
루시우 그 정면 옥상, 루시우 정면 옥상.
상대 겐지 개피.
루시우 반피.
아, 더
나이스 짤.
나이스.
땡겼어.
미안합니다. 자리야가 던졌어요. 아, 자리야래. 라인하르트가 던졌어.
전 하나 겐지 잘랐어.
땡.
상대 리퍼 나왔다.
헐 있어요.
몰라. 리퍼 따위로.
상대 수류탄만 잘 막아주세요.
네. 내가 막아줄게.
뭐야, 루시오 잘랐다.
오잉? 리퍼 끌었어. 우와!
와!
이야!
야, 역시. 자리야 개피예요.
그래 힐 밴.
컴온! 둘 다 잡아주마!
이거 완전 강태고 자체.
이거 라인하르트 큰 그림 한번 그릴게요.
아!
쪽으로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바, 쏘리, 쏘리, 쏘리. 디바, 쏘리.
오! 이걸 노렸구만. 어? 이거 뻗어 버리고,
자리야 올릴게요.
충격이 빠졌어요.
올려버리고,
겐지 피 얼마 없어.
짤.
이제 잡아버리고, 루시우도 잡아버리고.
얘 뭐, 무빙 뭐냐? 얘 무빙 실화냐?
어, 어, 아, 까비.
실화냐? <laughs>
피 일인데.
이거, 이거 뭐냐, 이거. 뽕경, 뽕거 먹겠다. 어, 쟤네 원격, 쟤네 원격. 나 이거 디바 할게.
리퍼 여기 왼쪽 큰 이펙트 쪽.
레,
리퍼 짤.
나이스 컷.
어, 나이스.
아, 디바 안 해도 되겠지. 디바 할 거야.
자리야 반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나와서 한번 싸울래?
아니야.
자리야 개피.
아, 원격 있어.
충격이 빠졌어요.
아마 한타 빠지자. 나 방벽 많이 없다.
맞고.
나도 돼. 나 궁 또 차.
네.
공호 있어요.
이거 상대 레알 드래곤볼이다. 이건 진짜다.
어.
<laughs> 이건 진짜다, 드래곤볼.
이거 자탄에 자폭 그거 벽 방벽으로 막아줘야 돼요.
어, 뭐야. 놔줬네?
아, 뭐야.
아저씨, 방패 들고 어디 가요?
어. 가자, 우리 망치 있어. 승현이 형, 나 형이 해낼 거라. 미용 상대 라인 없잖아.
어우, 씨발, 어땠어?
기다려봐, 내가 간다.
야, 빨리 와!
<laughs> 아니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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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트
아! <laughs>
왜 안 죽어?
디바 개피. 오케이, 디바 송 하나 가자.
루시우 힐 밴 루시우. 아, 뒤, 아우 깜짝아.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상대 리퍼 필이야.
리퍼 망령아 빠졌어.
상대 리퍼 필.
트레이서 트레이서 봐줘야 돼.
여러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어, 우리가 우리가 어떤 어떤 민족이야?
트레이서.
비비기 민족이야.
고변민족, 고변민족,
오케이, 우리는 땡.
거점 거점. 한 칸 뺏겼어.
고변민족.
오케이, 아나컷이야. 이거 마, 무조건 막아요.
리퍼 졌어
리퍼
어, 리퍼 간다.
리퍼.
기다 기다 기다.
잔다, 리퍼 잔다.
오케이, 우리
쓰리, 투, 원.
리퍼.
오케이, 우린 보벼민족.
아!
비빌 수
안
아, 근데
있어.
맞았어 안 맞았어.
두칸 안 먹히게 조심해요. 두 칸 안 먹히게.
가자.
리퍼 짤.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 칸밖에 안 줬어.
나이스.
역시 역시 보벼민족.
역시. 슈퍼, 슈퍼러시.
역시. 아, 뽀뼈, 뽀뼈.
오케이, 자리가 막혀있군.
<laughs> I like 뽀뼈, 뽀뼈.
오케이, come on!
메카 딸피야. 메카 딸피.
아!
아니 왜 공을 써? 왜?
딸피 많아. 근데 딸피가 많아.
승현이 형, 승현이 형 망치실까요?
나와봐.
야, 근데 루시오 왼쪽 사운드였는데?
어, 루시우.
야, 왼쪽에 있어요, 루시우.
어, 루시우 무빙 완전 브라질이야.
벽 타고 갔을 때.
아, 아파.
하나 헤드. 아. I like 뽀뼈.
어.
어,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반응하지마.
트레 리퍼 왼쪽. 트레 리퍼 왼쪽.
I like.
아, 이거 내가 끄는 건데 사라졌다.
들어온다, 진짜다 이거.
헐 쓸 거야.
통 좀 주시죠.
리퍼 땄어. 리퍼 땄어.
오케이, 리퍼 컷.
리퍼, 리퍼 올렸어. 아, 이거 디바 올렸어.
Come on!
나이스.
아나 부조화 정면. 아나 지하.
올려봐.
루시우.
나 죽이면 뭐 하는데?
Thank you.
아나 지하.
어, 니네 팀은 다 죽었는데.
잡았어 잡았어.
딱딱 컷.
이걸 이걸 로드호그가 탁탁탁 박다.
딱딱 컷.
오케이?
아따, 마, 야, 마, 얄랄라야. 잘했다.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팩트님 뭐 해드릴까요? 트레이서 할 때 편한 거.